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수요일 장 끝났고 마감 시황 지금부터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지수는 또 빠졌습니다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가들이 선호하는 시장인 코스닥 또 개별 중소형주 군단들 쪽으로는 아름다운 도약랠리를 순환해, 순환하는 구도이긴 했었습니다만은 화려하게 에, 최근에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 쪽은 오 포인트나 폭등을 했습니다. 전고점을 완벽하게 넘어서는 폭발의 기염을 어, 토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즉 종합주가지수는 힘을 못 쓰고 있지만 어, 북한의 옛날 원전 뭐 재가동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의 부실 오픈된 것, 어, 그리고 개성공단 출입금지, 뭐 북한 리스크죠. 환율 불안, 뭐 이런 요소 등등으로 인해서 주포인 외국인 투자가들이 한국 주식을 사기는커녕 오늘도 이천사백억 이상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다행히 기관이 약 이천오백억 가까이 순매수 행보로 낙폭을 좀 줄여놨지만 거래소 쪽 종목 즉 대형주 군단들은 이토록이나 주포인 외국인이 팔아치우는 것에 아직도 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먹을 게 없고 먹으러 들어갔다가는 십중팔구 손절하거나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코스닥 시장 쪽은 실적 성장 재료만 안고 있으면 꾸준히 시세를 주는 종목이 연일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추천주 상한가 랠리 종목 멋있게 또 탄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부품이면 부품대로 날아가는 구도가 뚜렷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바이오 주자면 바이오 주자 내로 강력한 시세몰이가 하염없이 지수의 불안한 조정과 아무 상관없게 독자 상승 랠리를 안정적으로 진행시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은 뭐 답은 깔끔하게 나왔다. 누누이 강조해드리고 있었습니다. 개별 중소형주 군단들만 선별적으로 매매를 단행한다라면 계속 고수익을 낼 수 있는, 뭐 단기 고수익은 아니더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만날 수 있다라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그런 종목과 함께 매매를 단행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믿고 개별 업종 군단들만 따라하시면 되는데, 어찌됐건 종합주가지수의 구도 거래소 쪽은 아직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등한시할 필요는 없지만 자금을 투입할 정도는 아니고요. 코스닥 개별 성장 테마주 쪽에, 쪽에서 알기 쉽게 매매를 하자. 실적 호전 성장 재료 안고 있는 종목이 거래 증가와 함께 양봉 캔들이 진행된다라면은 용기 내서 한번 매매해보는 겁니다. 어, 그런 구도로 접근한다라면은 매우 뚜렷한 수익률 게임을, 지수는 비실비실거리고 어, 시장 전반적인 상황은 암울한 듯 보이지만 종목별 개별주 쪽에서 선별적인 단기 수익이 야무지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어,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는 바입니다. 자, 글로벌 증권시장 유럽 쪽 문제, 미국 쪽 문제 이제 희석 단계 많습니다. 중국의 경기 둔화, 일본의 경기 둔화 부양책으로 살아난 건 맞잖아요. 우리나라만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역시도요. 어, 주포인 외국인이 오늘 뭐 매도 우위를 보여주긴 했지만 어, 그래도 뭐 이 낙폭을 줄이는 기관 매수가 또 살아나고 있듯이 지루한 박스권 악성 물량 소화의 과제 구간이긴 합니다만은 점진적인 상승 트렌드를 수렴형 패턴 구간에서 진행시킬 가능성과 확률은 일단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상승 삼각 구도의 수렴형 구간, 구간은 내리막 구도가 아니라 상승형 구간에서는 폭락 쪽보다는 상승으로 이 팽창 폭발성을 펼칠 확률이 높다. 여기에 무게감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 또 이십 포인트 넘다가 낙폭을 줄여놨고 오늘도 십 포인트 넘는 하락이 진행되다가 낙폭을 줄여놨다는 쪽에 인정한, 인, 시장의 에너지를 인정하는 구도로 접근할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률 게임만큼은 아직은 이천 매물 압박을 어, 암울하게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 구간을 소화하기 전까지는 개별 테마주 비록 단기 매매로 수익 에, 이 목표를 달성하고 나오는 한이 있어도 개별 테마주 쪽에서 어, 매매를 어, 영양가 넘치게 에, 이어가는 것이 분명히 지금은 필요하다. 그것을 현재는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추천주가 마감 추천주 아침 장중 긴급 추천주가 오 번 코너, 이 번 코너를 통해서 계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에이에스 방송이 나가니까요. 우리 추천주와 함께 계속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 방송이 나가니까 우린 책임 방송 해드립니다. 그리고 비용도 거의 부담 없잖아요. 거의 거저 수준의 에, 방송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우리 방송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